안녕하세요. AR 환경에서 정확하고 효율적인 장애물 인지를 위한 DB 기반 특징점 매칭의 강남대학교 씨지브이알 학술 동아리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요 및 목적입니다. MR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 중이며 이런 MR 시장에서도 특히 모바일 에이알의 시장이 가장 큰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의 특성상 대다수의 사람들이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장점 덕분에 어, 모바일 AR 콘텐츠도 지속적으로 성장 중이며 이제 그에 따라서 모바일 에이알의 안정성은 지속 문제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실제로 실, 실외에서 모바일 AR 콘텐츠 이용 시 다양한 사건 사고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모바일 에이알에서 사용자의 안전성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저희 목표는 모바일 AR 콘텐츠 이용 시 사용자의 안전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장애물 감지 시스템을 개발하고 카메라 영상 분석을 통해 사용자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관련 기술 및 동향입니다. 모바일 에이알에서 사용되는 개- 대표적인 개발 tool로는 AR Foundation, ARCore, ARKit 등이 존재하며 저희는 AR Foundation과 ARCore에 통해 개발을 하였고 핵심적인 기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SLAM으로, SLAM이란 자율주행에서 많이 사용되는 기법으로 주변 공간을 탐색하고 공간 지도를 통해 현재 위치를 찾는 알고리즘입니다. SLAM에서도 대표적인 기술 중 하나가 Visual Inertial Odometry입니다. 이제 모바일에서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가속 센서와 자이로 센서를 통해서 device의 포지션과 로테이션을 정의할 수 있게 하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device가 현재 위치에서 어디를 바라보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image feature analysis입니다. 카메라를 통해 현, 화면에 나타낸 장면의 특징점을 분석하여 물체를 탐색하거나 위치를 파악하는 데 이용이 됩니다. 또 저희는 이전 연구, 이전 연구까지, 이전, 이전 연구에서 왼쪽 그림과 같이 특징점을 분류하여 장애물을 판단하는 방식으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카메라의 RGB 영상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조명이나 날씨의 영향을 받는 문제점이 존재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DB 기반의 특징점 매칭을 통해 장애물 인지 시스템의 정확도를 더 높이기로, 높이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이전 연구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카메라에서 탐지되는 평면들을 수집을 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면은 지면이 아닌 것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지면들을 하나의 기준 평면으로 근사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다중 평면들을 RANSAC 알고리즘을 통하여 하나의 기준 평면으로 정의하였고 그 기준 평면을 기준으로 특징점을 분류하여 장애물 판단의 기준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근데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제 빨간색 점들은 장애물이라고 인식된 특징점이며 이 특징점, 장애물 특징점의 개수가 일정 개수 이상일 때 사용자에게 진동과 이제 노란색 화면을 통해 위험 상황을 표시하였습니다. 이제 디비 기반 특징점 매칭입니다. 이제 조명이나 날씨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는데, 이 데이터베이스 이용할 데이터는 모바일 device 현재 지피에스, 그 다음에 사용자가 그때 바라본 시점입니다. 장애물의 데이터는 현재 지피에스와 그때 사용자의 시점을 저장합니다. 데이터 query 시에는 현재 사용자의 위치를 먼저 비교하고 그때 사용자의 시점 범위 내에 장애물이 있을 때 디비상에서 장애물이 있다고 결정을 합니다. 디비 query는 지피에스 위치 기반으로 요청되기 때문에 전체 지피에스 범위 내에서 디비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찾는 작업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실제 거리로 약 구십 미터 정도로 세분화하였습니다. 사용자는 세분화된 각각의 데이터베이스 위치 범위 안에 있을 때만 그 데이터베이스를 검색을 합니다. 하지만 데이터베이스 경계 부분에서 query 시 query 탐색 시 오류가, 오류가 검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사용자의 지피에스 위치 변화를 계산하여 실제 사용자의 지피에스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이동 방향을 예측하여 검색할 데이터베이스를 결정합니다. 실내 환경에서 테스트입니다. 노란색 화면은 실시간 특징점 계산을 통해서 장애물을 인지하는, 인지하고 빨간색 화면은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현재 실시간으로, 실시간 매칭이 되지 않았을 때 차선책으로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제 모바일 device의 지피에스 센서 한계로 인하여 정확한 탐지에는 실질적으로 다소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인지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제 사전에 탐지됐던 이 박스들이 빨간색 화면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 통해서 장애물이 있다고 사용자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현재 에이알 시장은 전문적인 컨텐츠가 대다수인 상황에서 일반 소비자들도 이용할 수 있는 컨텐츠들도 점차 출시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해당 기술을 통해 모바일 에이알 컨텐츠의 안전성을 보장을 받을 수 있고 모바일 에이알 시장의 진입장벽을 낮춰 컨텐츠 소비를 증진시키고 에이알 시장 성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활용 측면은 이제 컨텐츠 내에서 장애물을 탐지하고 경고하는 것만이 아니라 영상 이미지를 분석하여 에이알 가상 내비게이션이나 돌발적인 물체, 자전거나 자전, 자동차 같은 돌발적인 물체에 대한 영상 감지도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장애물 위치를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최종적으로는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어플리케이션 자체적으로 물체를 구별하여 정확도를 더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